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엘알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더미 배터리를 볼 거예요. 자, 더미 배터리의 용도가 무엇일까요? 자, 기존에 쓰시는 배터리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시면 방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실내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면은 방전이 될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시간까지 영상을 찍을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자, 일석이조죠. 자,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카메라 아래에 배터리를, 배터리 커버를 열어주세요. 자, 이 배터리 커버를 열었는데 이 선은 어디로 빠지죠? 자, 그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끼는 통로가 나와요. 자, 이렇게 제껴 주신 다음에 이제 제가 더미 배터리를 볼게요. 또, 자, 이제 더미 배터리를 보면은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으로 이렇게 선을 꽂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바로 이 방금 통로를 만들었잖아요. 그 통로에 이렇게 꽂아만 주시면은 이렇게 아래 간섭 없이 바로 이렇게 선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준비되어 있는 구 볼트 오 암페어짜리 케이블을 꽂아 주신 다음에 자, 전원을 켜게 되면 자, 이렇게 카메라를 사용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집에서 장시간 촬영을 하시는 일 인 미디어 분들이나 유튜버 분들, 그 다음에 아프리카 티비 방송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전원을 연결해서 장시간 촬영을 하시면은 이제 배터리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에스엘알샵에 문의글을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